네, 오늘은 팔도 꼬꼬누룽지 당면을 공략해드리겠습니다. 가격은 2,000원입니다. 전편을 급줄였는데 이번 편도 급줄의 위기를 처해가지고 시작부터 이번 편은 5분 컷 되겠습니다. 가격은 다시 말씀드리면 2,000원이며 오늘 촬영 일자는 2월 23일입니다. 담백하고 칼칼한 꼬꼬와 구수한 누룽지의 만남, 꼬꼬 누룽지 탕면. 꼬꼬면 정말 오랜만에 후속 신제품입니다. 꼬꼬면 후속 신제품은 남자라면 앵그리 꼬꼬면 꼬꼬 볼케노 볶음면인데 꼬꼬 볼케노 볶음면 이후로 몇 년 만에 신제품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오버해서 말씀드리냐면 진짜 오랜만에 꼬꼬면 후속 신제품이에요. 이거 제가 새해 초인가 1월달에 잠깐 바람 쐬러 나왔다 GS25 들어갔을 때 발견한 거며 이거는 GS25에서만 판매하는 걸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봉지 아직 없어요. 시작합니다. 일단 내용물은 면이 있고 분말 스프, 누룽지 탕면 분말 스프가 있으며 누룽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면의 아래에는 꼬꼬면에 들어가는 건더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닭도 있네요. 그럼 시작합니다. 누룽지와 분말 스프, 또 왜 이래? 누룽지와 분말 스프 끓는 물에 넣고 2분간 전자레인지 하라고 하면 이거는 전자레인지 제품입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전자레인지 제품입니다. 오면 안 될까? 서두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꼬꼬 누룽지 분말 스프입니다. 탕면 분말 스프입니다. 꼬꼬면 스프 맛과는 달리 약간 누룽지 맛도 나고 고소한 맛도 난 것 같으면 일단 색상은 꼬꼬면 색상이 아니라 약간 황백색인가? 어쨌든 그렇습니다. 투하. 이어서 누룽지입니다. 이거 투하. 그 다음에는 준비된 끓는 물을 넣고 조리해 보겠습니다. 전자레인지 마친 뒤에 이어서 하겠습니다.